정신는 개인기가 없다면서 아, 음... 제작진 협박까지 했다고요. 맞아? 나한테 개인기 시키면 나 진짜 뛰쳐나갈 거다. 에이 아. 어라 나가. 음. 근데 이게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. 막 개인기도 없고 네. 특별히 재밌는 에피소드도 <laughs> <피서지도 웃음> 없고. 하지만 조사 결과 음... 이 말은 거짓말인 어? 것으로 어? 나타났습니다. 그럼 개인기가 있지는? 모르실 것 같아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개인기가 있어? 음... 오늘은 구시 라이터 폴 킬입니다 오마이갓 바이 아바이를 했네요 바이야 아. 걸그룹 댄스 하셨네요 여여기 아, <laughs> <어머, 유럽해>. <laughs> 폴킴 씨의 폭넓은 로 되게 많은데, 그중에 일단 전 무슨 댄스가 순정하고, 12시까지 시 계속 이런 데를 쓰셔가지고, 저는 무슨 댄스가서 할라나 안 올리게 라고 생각해요. 1 2시 이거? 1 2시 이거? 12시에 이거? 이거? 12시에 이거? 1 이거? 12시에 이거? 1 2 이거? 1 2 아, 청아. 12시, 12시 제가 청아 그 노래 너무 좋아해가시1 아, 다 모르고 그냥 그것만 따라하는 거야. 아, 네네. 아, 시면나 진짜 동바야 <laughs> 갈 거예요. <웃음> <웃음> 어? 자, 음악 주세요. 기대된다.

啊！啊！啊！啊！